보여줘. 자, 부정선거 규탄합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나왔죠? 야.
감사합니다.
드디어 예, 조작 기소 자 TF 만들어서 모든 지금 죄인들 전부 다 사면 복권시킵니다. 북한 사람 다 탈북자들 전부 다 이재명은 빨리 북한으로 돌아가라 이 공산당아. 자, 지금 네, 사법부 자 검찰 경찰 모두가 다 지금 네 중국 공산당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 부정선거 규탄합니다. 맞습니까, 형들? 자, 야, 지금 국회에서도 났습니다.
오세요.
자, 기소입니다. 자, 조작 기소 TF 만듭니다. 자, 조작 기소. 자, 이재명뿐만 아니라 자, 이화영, 김용, 김만배 모두 다 지금 예, 무죄 석방 사면 복권 시킨다고 합니다. 자, 이거 나라가 이래서 안 됩니다. 문제가. 대법원 판결 받은 이화영이도 좀 있으면 자, 8월 달에 무죄 석방됩니다. 사면 복권됩니다. 자, 이걸 위해서 야, 조작 기소 TF 드디어 만들어서 자, 독재 사법부, 입법부, 자, 정부 삼권을 모두 쥐고서 결국은 베네수엘라처럼 자, 이겁니다.
아버지.
여러분도 아시죠? 이번에 뭐 추경 예산 30조 원 준다. 1인당 국민한테 25만 원 준다. 이게 지금 전부 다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 지금 다 빚입니다. 한마디로. 자, 이 빚들이 다 전부 다 우리 애들한테 갑니다. 30조 원. 자, 30조 원 1인당 25만 원씩 자 지급하지만 결국 이게 우리 아이들한테 전부 다 빚으로 물려집니다. 빚 내지 마라 이 도둑놈아. 이 뭐야 빚으로 지금 빚,
근데 야,
자, 야, 빚 그만 내라. 자, 추경예산 국민지원금 25만 원 반대한다. 이거 지금 받으면 뭐 큰일 납니다. 물론 쓸데 좋지만 결국은 자, 물가 상승되고 자, 경기 부흥 안 됩니다. 문제가 거기에다가 잘못하면 드디어 모든 부채는 국가가 갚아준다는 지금 공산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모든 부채는 다 국가가 갚아준다. 이게 말 됩니까? 한마디로 내 빚 내고 전부 다 이재명이 갚아준다고 합니다. 이게 말 됩니까? 내 빚은 결국은 죽더라도 내가 갚아야 됩니다. 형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죠? 자, 내 빚은 내가 갚아야 됩니다. 죽더라도 내가 갚아야 됩니다. 무슨 내 빚을 국가가 갚아준다는 말이냐. 내 빚은 내가 갚자. 이겁니다. 바로 자유주의입니다. 민주주의입니다. 그렇지. 내 빚은 내가 갚는다. 무슨 국가에서 빚을 갚아준다. 이런 공산주의 방식 완전히 반대합니다. 공산주의 완전히 반대합니다. 자영업자들 빚은 7년 지나면 전부 다 탕감시킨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갚은 사람들은 다 바보 됩니다. 한마디로. 자, 성실한 납부자들은 전부 다 바보 되고 전부 다 빚쟁이들만 자 축하하고 있습니다. 7년 지나면 전부 다 공짜입니다. 한마디로 국가에서 빚을 다 갚아준다. 절대 이게 바로 공산주의로 가는 길입니다. 베네수엘라 가는 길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지금 예, 공산주의 싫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형님 오케이. 따라서 자, 부정선거부터 해서 자, 요거 완전히 자 하고 자, 국회 예산 대통령 자 재선거 실시입니다. 한마디로 드디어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도 지금 이제 한국의 자 부정선거를 개입을 하고 났습니다. 자, 미국에서 드디어 트럼프가 한국의 부정선거를 자 개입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나라 부정선거는 세계적으로 알려서 세계적으로 악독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망신입니다. 이게 무슨 꼬라지입니까? 한마디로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갈 길입니까? 대한민국의 만세 잘난 나라인데 결국은 더러운 일로 세계 1위가 되고 있습니다. 저출산 부정선거로 이런 더러운 나라 되고 우리가 형님 드디어 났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자, 축하 박수 감사합니다. 이거 됐다.